신명기 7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7장 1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말씀이 좀 길지만 천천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아멘. 너는 하나님의 성민이라. 너는 하나님의 성민이라. 오늘 함께 읽은 이 신명기 말씀은요, 하나님의 명령을 집대성해서 정리해 놓은 책입니다. 6장 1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하나님께서 너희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건너가서 차지할 땅, 가나안 땅이죠. 그 땅에 가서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반드시 지켜라 라고 이 신명기 말씀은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7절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을 하기 위해서 정복 전쟁을 하게 되는데요. 그 정복 전쟁을 할 당시에 그들이 지켜야 하는 규정들이 담겨 있는 곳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데요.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기 전에 그 이전에 그들이 살았던 삶은 어떤 삶이었나요? 애굽이라는 곳에서 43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노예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강산이 몇백 번도 변했을 시간이죠. 430년. 그 430년 몇 대의 자손들이 태어날 그때 그 시간 동안 그들은 실패한 인생, 희망이 보이지 않는 이 다음을 기대할 그 기대할 마음의 어떤 그 조각조차 남지 않은 그 어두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누구라도 거들떠보지 않는 그들의 인생을, 그 소망 없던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고통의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기 위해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십니다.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시며 출애굽시키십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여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그 가나안 땅에 정착하기 전에 그 가나안에 살고 있었던 그들과의 이 정복 전쟁을 치러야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이 정복 전쟁이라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어떤 큰 두려움, 그들이 넘어야 할 큰 산으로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 정복을 해야 하는 그 대상들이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정복 전쟁을 앞두고 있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은 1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 여러 민족 곧 헷 족속, 기르가스, 아모리, 가나안, 브리스, 히위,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 430년의 긴 노예 생활을 끝마치신 것도 하나님이셨고요. 인간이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 놀라운 능력을 보이시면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끝까지 책임지신 분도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그 목전까지도, 정착하여 살게 될 그 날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그들 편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겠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땅으로 들이시고 그 힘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라는 것입니다. 가나안과의 이 정복 전쟁을 할 때에요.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가실 테지만 그 전쟁의 현장에서 직접 싸워야 했던 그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무엇이냐? 정복 전쟁을 할 때 하나님께서 다 내쫓으실 거고 멸절하실 것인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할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가나안과의 정복 전쟁을 할 때 그들이 지켜야 하는 하나님께서 단호하고도 중요하게 하신 말씀은 바로 무엇이냐면 바로 우상을 멸절하는 것이었습니다. 우상을 멸절하라는 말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너에게 두지 말라라는 의미입니다. 이 우상은 우리로 하여금 어떤 영향을 미치냐면요. 우상은 하나님을 떠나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리게 만들어요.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긍휼을 베푸시는 그 끝없는 사랑의 성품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그들에게 진노하시겠다, 멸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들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길 때, 이방 여인과 혼인하여 이방의 신들을 드릴 때, 이방의 신들 우상과 접촉하고 타협하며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점점 흐릿하게 잊어버려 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진멸하시겠다, 경고하시겠다가 아니라 그들을 진멸하시겠다라고 지금 경고하십니다. 그렇게 경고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6절 말씀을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6절입니다. 시작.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아멘. 하나님의 성민, 즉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하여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지상에 수많은 민족들이 존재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별하게 구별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소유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함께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요. 6절 말씀에 한국말로 번역이 되지 않았는데요. 6절 말씀의 6절 말씀 첫 시작이 원어로는 어떻게 시작하냐면 접속사 왜냐하면으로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너희는 이방 여인과 혼인도 하지 말고 며느리 삼지도 말고 나를 떠나지도 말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도 말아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살라 버려라. 왜냐하면 너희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너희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모태에 지어지기도 전에 택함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이다. 우리 지금 이곳에 앉아있는 우리의 지나온 시간들을 보면요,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제가 다 헤아리지 못할 인생의 산전수전, 굽이굽이 고독하고 고단한 그 인생의 그래프를 그려오며 사셨을 거라 압니다. 세상도 변하고요. 내가 믿고 따랐던 사람들도 변하고 가족들도 변하고 심지어 나 자신도 변하는 이 헛헛한 듯한 인생을 사는 듯 하지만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하는 우리의 정체성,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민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한 가지는요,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특별하게 거룩하게 선택하여 구별하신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우리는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인생의 혈투의 현장에서도 절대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를 하나님의 성민 삼아주신 그 은혜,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이리저리 헤매이는 우리들의 인생들을 꽉 붙잡고 놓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 나를 성민 삼아주신 그 은혜, 우리는 날마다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요, 각자의 자리에서, 그리고 삶의 현장에서, 그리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우리의 존재감을 어필하기 위해 정말 노력을 많이 합니다. 정말 노력을 많이 해요. 우리 결혼하기 전의 모습만 봐도 그렇습니다. 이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 많이 노력하지 않으셨나요? 노력하지 않아도 <laughs> 얻을 수 있었던 사람들이었나 봅니다. 저는 노력을 했었나? 노력을 했겠죠. 예뻐 보이려고. <laughs> 옷도 막 예쁜 거 입고 존댓말 했었거든요. 네, 아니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우리가 사랑받고 인정받기 위해 때론 내 자존심도 버리고요. 내 체면도 살짝 내려놓고요. 모르는 척하고 내가 가진 거 다 내어줄 수도 있고요. 그 사람의 사랑을 내가 독차지하기 위해. 그런데요, 그 어떤 노력도 없이 애씀도 없이 포기도 없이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으로 허락된 이 하나님의 성민으로서의 그 특별한 은혜, 그 정체성, 얼마나 영광스럽고 값진 은혜인가요? 하나님이 거룩한 백성이 되겠다라고 우리가 발버둥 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와 선택하여 자녀 삼아주신 것이 먼저입니다. 우리는 하늘나라 가는 그날까지 이 세상 가운데 거룩하게 구별된 성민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도록 살아야 합니다. 내가 그 정체성을 가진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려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의심하고 하나님을 저 멀리 우선순위 밖으로 제쳐놓고 머리 싸매게 하는 그 모든 문제들, 나의 하루의 한숨과 나의 하루의 생각과 선택을 좌우지하게 만드는 나를 지배하고 있는 나의 지금 고민, 내 문제, 내가 놓지 못하고 있는 나의 소유들, 내 마음의 주인의 자리에서 나를 흔들고 있는 그 모든 우상들을 찍어버리고 불살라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수도 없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아라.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하나님이 그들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모든 시작과 끝을 책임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삶의 작은 파장에도 두려워 떨면서 두려워 떨 그들의 연약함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흔들려서 하나님을 의심하는 그들의 그 연약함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셨고요. 결국 하나님이 아닌 우상들과 강대국 앞에 무릎 꿇고 머리를 조아릴 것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으시고 소유하신 주인답게 끝까지 책임지시겠다. 너희는 보배로운 나의 백성이다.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 알게 하시려고 이 말씀을 기록하셨습니다. 7절에서 9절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아멘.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은 이스라엘, 연약함 투성이고 교만하고 갈대 같고 두려움 많고 걱정 많은 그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삼으셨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보배로운 하나님의 소유 삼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그들을 기뻐하시고 연약한 그들을 사랑하시며 연약한 그들에게 하신 맹세를 끝까지 책임지시고 성취해 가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고 내 가정의 주인이고 이 교회의 주인이고 이 세상 모든 민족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의 이 일방적이고도 크신 사랑 앞에서 연약한 나를 하나님께서는 너는 나의 것이다. 너를 나의 보배로운 기업 삼고 끝까지 너를 책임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찌 하나님이 아닌 썩어질 것들을 오늘 나의 주인 삼고 나의 주인의 자리에 다른 썩어질 것들을 올려둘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심령 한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썩어질 것에게 휘둘리며 우리 인생의 주도권을 내어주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인생의 주도권, 오늘 하루의 주도권, 우리 가정의 주도권을 금방이라도 쓰러질 갈대 같은 것들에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책임지시고 인도하시며 그 전쟁의 승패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그 주도권을 드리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주인으로 모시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은 우리가 어찌 하나님의 성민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요. 우리 주머니 손에 학교에서 수학 문제 풀 때 당당하지 못할 때 이거 부끄러운 얘기죠. 주머니에 손 넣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접어가면서 <laughs> 계산해 본 적 있으세요? <laughs> 아무도 모르겠지 하지만 사실 선생님 눈에는 다 보이거든요. 아, 저놈이 지금 손가락 구부리고 있구나. 우리가 아무리 주머니 손에 손 넣고 계산기 두들린다고 하나님 모르시겠지? 하나님 모르실까요? 이 계산기 내려놓고 계산하지 않는 사랑으로 우리를 덮으시고 택하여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앞에 우리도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정성을 담아 우리의 최고의 사랑을 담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인생이라는 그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 마음의 우상을 멸절시키고, 마지막 11절 말씀인데요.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할 것은 우상을 멸절시키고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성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라고 선택하신 하나님의 성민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면요, 예상치 못한 일들이 한숨 쉬게 만들고 어떻게 해야 하나, 어떻게 해야 하나 가슴치고 땅 밟게 하지만요, 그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사실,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내 흘러가는 모든 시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내 인생의 주도권은 하나님께 달려있다. 내 인생의 생사화복의 주도권은 하나님께 있다. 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고요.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는 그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의 순간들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연약함을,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보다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 언제 어디서 가장 쉽게 가장 많이 넘어지는지 너무나도 잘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다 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를 거룩한 백성이라 칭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받은 이 은혜를 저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그 크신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의 최고의 마음을 다해 최고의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며 허락하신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명절을 앞두고 가족들이 함께 모이게 됩니다. 하나님, 그곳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성도 삼아 주셨으니 저희의 미소를 통해 저희의 성품과 행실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시고, 사랑하고 섬기고 용서하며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우리의 모든 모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인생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선포하며 믿는 자로서 당당하게 걸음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